오른쪽 그림과 같이 8개의 직선을 그었을 때 찾을 수 있는 예각과 둔각은 각각 몇 개씩입니까? 단 그림에서 직각으로 만나는 곳은 두 군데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 두 군데 어딘지 찾을 수 있죠? 여기 하나 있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직각으로 만나는 곳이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예각과 둔각을 찾아봐야 되는데, 자, 그럼 먼저 예각이 어떤 각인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예각은 0도보다는 커야 되고요. 그리고 직각인 90도보다는 작은 각을 예각이라고 합니다. 둔각은 어떤 각이죠? 둔각은요, 직각인 90도보다는 크고요. 평각인 180도보다는 작은 각을 둔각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찾아봐야 될 텐데, 자, 여러분 먼저 우리 직선 두 개를 한번 이렇게 만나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직각으로 만나지 않은 경우에요. 이때 찾을 수 있는 예각과 둔각이 각각 몇 개씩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각. 무슨 각일까요? 예각이죠. 여기는요, 둔각입니다. 다음은 예각. 여기는 둔각. 자, 찾을 수 있는 예각, 둔각 각각 몇 개씩인가요? 네, 두 개씩 찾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그림에서 직선 두 개가 만나는 곳이 몇 군데인지 찾아봐야 되겠죠? 자, 볼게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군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해보죠. 예각은요, 12군데에서 우선 두 개씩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24개를 먼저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둔각도 정리를 해보죠. 똑같아요. 12 곱하기 2에서 24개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직선 3개가 만날 거예요. 자, 직선 3개가 만나는데 여기 조건이 있죠. 직각으로 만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찾을 수 있는 예각, 둔각 몇 개씩인지 알아볼게요. 자, 예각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각 6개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둔각은 몇 개를 찾을 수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여섯. 예각과 둔각 모두 각각 6개씩 찾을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어요. 자, 그러면 직선이 3개가 만나는 곳이 몇 군데인지 또 찾아봐야 되겠죠. 여기 하나, 그리고 아래쪽에서 하나, 두 군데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예각의 개수. 예각은요, 두 군데에서 6개씩 찾을 수 있죠. 12개를 확인할 수 있고요. 둔각도 같아요. 2 곱하기 6 해서 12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예각은 모두 몇 개가 될까요? 예각은 24 더하기 12 하니까 36개가 나오고요. 그리고 둔각도 역시 개수가 같았죠. 24개에 12개 더해서 36개, 36개라고 각각의 개수를 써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